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예찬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서만 있고 학교에도 못 가서 너무너무 답답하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위해서 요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제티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제티 참 좋아하는데요. 이 제티를 가지고 오늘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바로바로 천 번을 저어서 만드는 제티 달고나 우유입니다. 이 제티 달고나 우유의 중요한 특징은 제티를 열심히 저어가지고 크림을 만들어서 우유 위에 딱 올렸을 때 그 크림이 위에 떠있는, 그렇게 만들어지면 바로 요리가 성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지금 이 영상을 한 다섯 번을 넘게 찍는 것 같은데 계속 실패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이번에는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영상 보면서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전도사님 한번 맛있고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마지막에 이벤트도 있으니까 시선 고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재료들이 필요한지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필요한 재료는 바로 제티 달고나 우유니까 당연히 제티가 필요하겠죠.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설탕이 필요해요. 설탕이 여기 한 스푼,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로 휘핑크림이 필요해요. 이 제티를 열심히 저어서 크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크림이 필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꼭 챙겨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우유, 우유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재료 소개를 다 끝냈으니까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이 제티 두 봉지가 필요합니다. 두 봉지를 꺼내 볼게요. 이 두 봉지를 열심히 저어줄 접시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가위! 가위를 가지고 싹둑 잘라서 이 그릇에다 넣어줍니다. 깨끗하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설탕이 필요해요. 전도사님은 설탕 한 숟가락, 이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을 이 컵에다 넣어왔어요. 그러면 설탕 한 숟가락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예요. 휘핑크림을 넣어줘야 돼요. 휘핑크림은 다섯 번을 총 넣어줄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 자, 그러면 이렇게 제티와 설탕과 그리고 마지막 여기 휘핑크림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걸 이제 열심히 저어볼 텐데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천 번을 지을 동안 지치지 않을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천 번을 저어서 만든 제티 달고나 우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열심히 한번 저어볼게요. 이 제티 달고나 우유 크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열심히 저어서 이 크림에 있는 가루가 정말 크림처럼, 크림처럼 부드러워 보이게 그렇게 딱 저어졌을 때 완성되는 거예요. 아마 천 번을 저어야 된다고 했는데 삼십 분? 삼십 분 정도로 이렇게 열심히 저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이거 저으면서 저랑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친구들은 지금 사순절 말씀 읽기표 그리고 말씀 쓰기 노트 열심히 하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매일매일 하는 게 너무 어려웠고 깜빡깜빡 하는 것 같아서 한 가지 꿀팁을 찾아냈어요. 그 팁은 뭐냐면 바로 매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바로 하는 거예요.
Wow.
오늘 말씀이 무엇인지 바로 말씀 읽기표, 말씀 읽기표를 찾아서 보고 그 다음에 이번 주의 말씀, 이번 주의 말씀을 열심히 바로바로 보고 읽고 쓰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이렇게 아침을 시작하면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개운하고 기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깜빡깜빡 하는 친구들 있으면 전도사님처럼 눈 뜨자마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절대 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열심히 말씀 쓰기 노트랑 그리고 사순절 말씀 읽기표 하면 교회에 딱 나와서 선생님들이 확인한 다음에 달란트를 줄 거예요. 그 달란트는 이번 달란트 시장 때 사용할 수 있는데 전도사님이 소식 한 가지를 들었어요. 그 소식은 바로 이번 달란트 시장은 엄청 엄청 좋은 선물도 많고 엄청 엄청 맛있는 음식도 많다고 들었어요.
Wow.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열심히 말씀을 쓰고 말씀을 읽는 그런 귀한 우리 친구들 돼서 달란트 많이 많이 모았으면 좋겠어요. 다시 말하지만 절대 힘들어서 쉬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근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집에만 있어서 너무 답답하지 않나요? 전도사님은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너무 심심하고 답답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집에 있을 때 어떤 재미있는 놀이나 활동을 통해서 지루하고 답답한 시간을 보내나요? 전도사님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은 가끔씩 이렇게 집에서 영화 보는 걸 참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 코코 봤나요? 그리고 음, 주토피아, 주토피아도 봤나요? 그리고 겨울왕국, 겨울왕국도 봤나요? 전도사님은 요즘 애니메이션 영화에 너무 빠져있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시간 되면 겨울왕국 그리고 주토피아 재밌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재밌게 본 영화 있으면 따단따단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전도사님도 한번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영화 많이 추천해주세요. 그럼 다시 열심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십 분이 지나고 천 번도 넘게 지은 것 같아요. 친구들, 드디어 제티 달고나 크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자, 그러면 이제 우유에 이 제티 달고나 크림을 올려볼 텐데, 아까 처음에 말했다시피 이 크림이 우유 위에 둥둥 하고 떠 있어야 성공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근두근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지켜봐 주세요. 자, 그러면 우유를 먼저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유가 따라졌고 이제 크림을 올려볼게요. 자, 떨리는 마음으로. 오! 크림이, 크림이 뜨고 있어. 크림이 위에 뜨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예쁘게는 안 뜨고 있어. 하지만 이 정도면 성공적인 것 같은데요, 친구들?
예쁘게 떴어요. 봐봐. 우유 위에, 우유 위에 크림이 떴습니다. 와우. 드디어 성공! 와, 친구들도 같이 박수 쳐주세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드디어 제티 달고나 우유를 완성했습니다. 와우! 유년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 제티 달고나 우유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좀 예쁘게 옷을 갈아입어 봤어요. 친구들 잘 어울리나요? 좀 괜찮아 보이나요? Nope. 좋아요. 제티 달고나 우유를 삼십 분 동안 열심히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저으면서 딱 완성시키고 나서 어떠한 생각이 번뜩 하고 떠올랐어요. 이 생각을 우리 친구들에게 같이 나눠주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해요. 친구들, 이 제티 달고나 우유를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과정들이 있었죠? 맞아요. 전도사님이 재료도 소개하고 그리고 재료를 열심히 넣고 가장 중요한 거, 몇 번을 저어서 만든 천 번, 천 번을 저어서 만든 제티 달고나 우유였어요. 천 번을 열심히 젓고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영상에서 봤다시피 전도사님이 아 그만하고 싶어, 아 그만할까? 아 너무 힘들다 하고 그만하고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너무나 많았지만 전도사님이 딱 완성시키고 나서 그리고 맛을 조금 몰래 봤을 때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맛있는 제티 달고나 우유를 맛보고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이 제티 달고나 우유를 만드는 과정이 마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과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이야기를 전해주려고 해요. 친구들, 이 제티 달고나 우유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어려움도 있었지만 끝에는 너무나 맛있는 제티 달고나 우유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의 삶도 정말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설레이는 일이지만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은 힘든 일, 어려운 일들이 닥쳐서 아, 하나님을 믿는 것을 그만하고 싶다, 포기하고 싶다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완성된 이 제티 달고나 우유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열심히 하루하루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견뎌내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지막 갈 곳인 바로 천국, 천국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천국에 들어갔을 때 이 제티 달고나 우유보다 훨씬 더 달콤하고 훨씬 더 훨씬 더 기쁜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천국을 선물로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이 제티 달고나 우유를 만드는 과정처럼 정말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을 수 있지만 끝까지 견뎌내고 마지막 그 하나님의 천국을 선물로 받기 위해서 믿음을 간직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읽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요. 그러면 안녕! 아! 안녕 하기 전에 전도사님이 아까 얘기했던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 오래 있을 텐데 우리 친구들만의 지루하지 않고 집에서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놀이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전도사님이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티 달고나 우유 한 입 마시면서 우리 친구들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